빈출 테마 및 키워드 암기민법 스물아홉 번째 표현대리 효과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표현대리 문제가 일반적인 효과로 물어보는 지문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일단 표현대리는 무권대리죠. 그리고 민사소송은 주장에만 판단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소송에서 유권대리만 주장하고 있다면 그 속에는 무권대리 일종의 표현대리에 관한 주장이 포함되어 있다고 볼 수 없다. 포함되어 있지 않다. 그래서 주장 안 한 거니까 법원은 표현대리를 직권으로 판단해 주지 않습니다. 이 번 잘 나오죠. 표현대리가 성립하면 본인은 전적인 책임을 져라. 무슨 뜻? 본인 책임을 경감할 수 있다 없다? 없다. 딱 이렇게. 가운데 무슨 과실상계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표현대리 성립하면 본인은 전적인 책임을 져야 하니까 본인 책임을 경감할 수는 없다. 딱 이렇게 결론을 내리시면 됩니다. 그 다음 대리행위가 강행규정 위반하면 뭐예요? 절대적 무효죠. 당연히 여기다가 표현대리 적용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표현대리 적용하면 유효가 될 수 있잖아. 그러니까 표현대리 적용되지 않는다. 딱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강행규정 위반 절대적 무효. 표현대리 적용되지 않는다. 딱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표현대리의 일반적인 효과입니다. 표현대리 문제가 나왔을 때 지문으로 아주 자주 등장하는 것들입니다. 특히 일 번, 이 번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빈출 테마 및 키워드 민법 서른 번째 시간입니다. 자, 표현대리 중에 대리권 수여 표시한 표현대리가 있죠. 대리권 수여 표시한 표현대리에서 수여 표시란 게 뭐였어요? 관념의 통지. 수여가 아니라 수여 표시죠. 길게 말하면 뭐예요? 수여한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수여한 것처럼 표시죠. 관념의 통지라고 했습니다. 뭐라고요? 관념의 통지. 의사표시가 아니라 준법률행위의 관념의 통지. 그리고 의사의 통지나 관념의 통지에도 의사표시 규정이 유추 적용된다 그랬으니까 불요식, 서면 또는 구두, 명시묵시 불문. 불요식이니까 대리권 또는 대리인이라는 표현 굳이 사용할 필요가 없죠. 결국 상대방 입장에서 아, 대리권이 있구나라고 추정할 만한 명칭 직함 따위의 사용을 본인이 승낙 또는 묵인, 이게 수여 표시죠. 이게. 그죠? 어. 이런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본인이 타인에게 대리권을 수여하지 않았지만 마치 수여한 것처럼 통보하는 거라 그랬죠. 당연히 그 통보받은 상대방과 해야 돼. 통보받은 상대방이 아닌 자와 했어. 이때는 백이십오 조 표현대리가 적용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통보받은 상대방과 해야죠. 당연한 거죠. 그래서 대리권 수여 표시한 표현대리는 두 가지 지문 정도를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이게 자주 나오는 거예요. 특히 일 번. 퍼렇게 되어 있는 거 위주로 딱 머릿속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